예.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용초사 제37기 5차 워크샵 2019년 7월 13일 토요일입니다. 날이 이제 후덥지근합니다. 더위가 무더위가 시작되고 요번 37일 선생님들 참 더위와 싸움하고 고생이 많습니다. 원래 사람은 역경에 아냐 순경이냐인데 어려울 때 지나오면 그게 추억이 제일 많이 남습니다. 편안할 때는 별로 추억이 없습니다. 저희 집 사람도 결혼을 4년차 때 내과 4년차하고 군대 생활을 3년간 이제 집사람 같이 마산통합병원에 근무했습니다. 그때는 처음에 우리 뭐 집안도 그렇고 처갓집도 그렇고 저희 집도 내가 결혼 후에는 마산에 가니까 아무런 도움을 안 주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집은 이제 다행히 그 마산통합병원에 간사, 그 군인 간사 13평 아파트가 있더라고요. 거기에 이제 살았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또 가니까 월급이 15만 원이 주더라고요. 그 당시에. 그 요새 돈은 한 150만 원쯤 된 것 같아요. 러프하게. 그런데 그 돈가 도저히 진짜 살기 어렵더라. 애 하나 있었고 그랬거든요. 애 하나 있었고 참 힘들다. 그런데 뭐 돈 쓸 일이 별로 없으니까 부대 안에서 있으니까 연탄 이제 그게 아파트인데 연탄 이제 아파트예요. 그래 연탄 아파트에서 3년 살았는데 물론 이제 조금 있다가 있으니까 우리 참 그 병원에 그 뭡니까 진료부장께서 불러가 알바해라 그래서 <laughs> 참 경제적 난이 해소가 됐습니다만 그래도 좀 아무래도 같이 데 사니까 불편하고 사회생활보다 불편하죠. 그래 근데 지금도 이래 생각하면 그때가 우리 사람하고 추억이 제일 많이 남습니다. 진해에 놀러 갔던 이야기 뭐 여러 가지 그때 참 힘들게 우리 집사람도 옷을 구루마에서 <laughs> 사고 부림시장에서 옷 사고 그런 시절이었거든요. 그래서 지나고 나니까 그때 힘들고 어려운 시절이 다 기억이 나고 나중에도 지금도 우리 집사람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아 그때는 어렵게 살는데 지금은 정말 내가 잘 살고 있지 않는가 <laughs> 그런 참 사람이 생각이 납니다. 그래서 오늘 선생님과 같이 할 건 소관 초음파입니다. 소관 초음파는 특징이 있습니다. 첫째 특징은 뭐냐 하면 소관 초음파는 스캔이 좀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다른 우리 solid organ은 이 장기가 fixed 돼 고정이 돼 있죠. 그런데 소관 초음파는 fix된 organ이 있고 move한 organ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move한 organ일 때는 여기 무슨 장기냐를 아는 게 좀 어렵죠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스캔이 어려운 점은 이 소화관은 정상 소화관 안에 가스나 변이나 이런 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관찰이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잘 안 보이죠, 한마디로. 그런데 만일 병변이 있으면 이 소화관이 잘 보입니다. 그건 나중에 내가 날을 잡아 한번 선생님 특강을 하든지 보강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한마디로 말씀하면 소화관 초음파는 정상일 때 잘 안 보이고 이상일 때 잘 보인다. 이걸 꼭 명심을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소화관 초음파는 아주 좀 특수합니다. 아까 말씀드린 이 두 가지 원인 때는 배우기는 어렵지만 한번 배우고 나면 쉽습니다. 근골격계 초음파 혹시 배우신 분이 있는데 근골격계 초음파는요 사실 병이 빤한 겁니다. 여기 어느 부위인지 그것만 알면 돼요. 병은 한 10가지 정도밖에 안 됩니다. 그렇게 병은 단순하고 항상 여기 부위가 어디고 어떻다 하는 아는 것이 어렵다는 거기 차이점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네 번째 정말 중요한 것은 소화관 초음파하고 일반 초음파의 차이점은요. 이 보통 우리 간이나 뭐 췌장이나 담낭은 자기가 초음파 하루는 환자가 자기가 하고 싶어 그런 거죠. 아, 내가 뭐 검진에서 AST, ALT 올라갔으니까 초음파 검사를 오겠다. 또는 혹시 내가 뭐 체중이 줄고 그래서 요새 췌장암이 많다 하던데 췌장이 어떤지 보러 왔다. 이렇게 환자가 원해가 오는 거지요. 근데 소관 초음파는 반대입니다. 의사가 권해가 하는 검사입니다. 자, 배가 아파왔는데 <laughs> 내가 아랫배가 아픈데 병원에 가, 아, 내가 배가 아파 right lower quadrant pain인데 혹시 appendicitis인지 diverticulitis인지 colitis인지 감별해 주시오. 이래 오는 사람은 환자는 없지요. <laughs> 그러니까 환자는 그냥 배 아프니까 안 아프도록 왔는 거죠. 왔는 거죠. 의사는 왜 안 아픈지 원인을 알고 치료를 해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소화관 초음파는 그때 딱 해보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진단을 정확하게 진단을 내릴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못 내는 경우도 많지요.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빨리 내가 큰 병원에 보내야 될 것이냐, 그렇지 않으면 외과에 보낼 거죠. 아, 요거는 내가 주사 주고 약 주고 내일 한 번 더 오라 해도 되는구나. 이건 알 수가 있죠. 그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렇게 우리 내과 의사가 가장 뭐 소아과도 소청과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환자를 딱 보면 제일 먼저 본능적으로 뭘 판단해야 됩니까? 이야기 들어보고 이 환자를 빨리 대학병원에 보내야 될까? 뭐 손도 안 대고 빨리 뭐 임팍이나 뭐 이런 거는 주사도 안 되는 거 빨리 보내야죠. 그거 백지 주사 놓으면 나중에 완전 덮어 쓰는 거죠. 아, 그러면 아, 요거는 며칠 치료해보고 안 되면 보내야 되겠다. 요거는 아, 내가 여유 있게 봐도 돼. 이 세 개의 예후를 빨리 알아야 되죠. 그거 모르면 굉장히 나중에 저 엉뚱한 죽을 사람을 붙잡고 있다가 환자 죽었다가 <laughs> 바가 덮어 쓰는 수가 있습니다. 그게 소관 초음파는 진단이 안 되더라도 딱 해보면 아, 이거 뭔가 심상치 않다. 이거는 아, 막 애가 뭐 아프더라도 <laughs> 이거는 걱정할 거 아니다. 그냥 좀 홀딩하면 되겠구나. 내가 하면 되겠. 이걸 알 수. 그게 엄청난 큰 장점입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에 선생님들 맨날 묻는 게 소관 초음파 앞에나 이런 diverticulus 할 때 금식해야 됩니까? <laughs> 금식이라네요. 바로 그 자리에서 해야죠. <laughs> 앞에 한 사람한테 내일 하십시오 하다가 그만 밤에 판편이 되면 어떻게 할 겁니까? 소관 초음파는 아프면 바로 그 자리에서 NPO고 뭐고 아무 소용없습니다. 바로 그 자리에서 하는 겁니다. 그게 소관 초음파는 일부러 내가 stomach나 colon에 뭐 폴립을 보겠다 또는 뭐 그걸 보겠다. 이게 좀 정밀 검사를 할 때는 NPO 하거나 그러지만 그렇지 않고 배 아파 올 때는 바로 그 자리에서 해버려야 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제가 쌤한테 이야기 드릴 거는 제가 레지던트를 할 1년차 때가 70, 그러니까 3년이 아니다. 72년에 들어가 7, 8년에 1턴이 되고 7, 9년에 1년차 했습니다. 그때는 참 무식한 수련 제도 같았어요. 어떻게 했냐면 내가 1년차 때 이렇게 우리 이제 내보고 응급실 가봐라. 1년차 환자 무지하게 많이 보고 응급실까지 가봐라. 응급실에 배 아프다고 콜 내가 탁 가면 앞이 캄캄해요. 배 아프다 하는데 내가 뭐 경험이 있어요. 야가 앞배인지 뭐 colitis 어떻게 합니까? 그런데 내하고 상대하는 외과 선생님은 4년차인데 그 4년차는 군대 갔다 온 4년차예요. 내보다 몇 년 위입니까? 군대 3년, 저 레지던트 외과 3년 더 했으니까 6년 위입니다. 그 나름대로 산전수전 겪은 다 겪어서 다 와가 버티고 있는 거예요. 야, 내과 빨리 이거 외과 <laughs> 빨리 먹어, 빨리 건설 우리 외과 넘겨라. 예, 그럽니다. 내가 모르니까 외과에서 하락하는 대로 해야죠. 그랬거든. 제일 문제가 뭐냐면 환자가 배가 아프다 하는데 내가 보니까 이거 외과 surgeon 같아. 그래서 외과 연락을 했습니다. 연락했는데 외과도 수술하고 바쁘지 않습니까? 빨리빨리 안 오지요. 환자는 아프다 하지요. 아프다 하지요. 이거 빨리 외과는 안 오죠. 그럴 때 왜 합니까? 진통제 놔둘라고 보호자들 막. 그러면 진통제를 놔줬어요. 놔주면 이제 배가 안 아프지 않습니까? 그럼 환자가 막 하고, 아, 안 아프니까 집에 가야 되겠다.
또 골치 아프기. 아, 이게 진통제 통증이 완화되지 않나요? 교수님이 와가지고 수술을 이제 판페리는데 이제 피지컬 하면 <laughs> 피부 소견이 많이 줄어들었잖아요. 그러면 막 밑에 4년차 내한테 와가지고 막 바가지를 끄는 게, 너는 도대체 과장님이 오시기 전에 진통제를 그래 주면 어떡할 거냐, 네가 도대체 네가 어떻게 돼먹은 인간이냐고 시컷 다 끼고 가는 거야 진짜. 참, 참 원망스럽기도 하고 답답. 환자한테 찍히고 보호자한테 찍히고 저 4년 외과 선생님한테 찍히고. 근데 만약에 지금 내가 응급실에 전혀 걱정 안 하겠어요. 초음파 기계 저놈 하나 딱 있으면 배 아프다 하면 얼른 딱 해가 cholecystitis 오면 바로 연락가, cholecystitis 빨리 수술하십시오. 아, 빰빼리 왔습니다. 앞에 왔습니다. 뭐 빡빡 빨리 연락해가 보내보고, 그 다음에 내과 환자는 진통제를 듬뿍 <laughs> 놔가지고 안 아프도록 하면 되지 않나요? 피 뽑고 진통제 없으면 되지 않나요? 그래서 참, 그래서 그때 나중에 시달리던 뭐가 가짜 주사 있잖아요. 진통제를 진통제 아니고 saline 같은 거라든지 이런 걸 때려 놓는 거예요. 아프다가 걱정하지 마. 내가 직방으로 잘 듣는 진통제 놔주겠습니다. <laughs> 그러고 놔주는, 그러면 한 30분 후에 15분 후에 안 듣는데 한 방 더 놔주겠습니다. <laughs> 놔줘요. 그러면 안 듣는데 오늘 통증이 조금 너무 심해가 좀 기다리십시오. <laughs> 아, 그나마 IV에다가 그 뭐 비콤이나 이런 게 있잖아요. 그 여기 링게르에다가 진통제를 넣습니다. 이거 다 이거 노란 색깔이 들어가지요. 이게 바로 진통제인데 좋아질 겁니다. 그런데 환자들 그 진통제 아니고 비타민인데. <laughs> 아닙니다. 비타민이랑 같이 섞었어요. <laughs> 거짓말입니다. 그 참 지금도 생각하기에는 초음파만 할 줄 알았으면 그런 참 고생을 안 해도 될 수가 있었는데, 이거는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해가 인간의 고통에서 구해주기 위해서 보내준 선물입니다. 이거 인간의 고통을 없애주잖아요. 그렇죠? 예. 그리고 나는 지금 생각하면 우리나라 응급실을 좀 고쳤으면 좋겠어요. 응급실에다가 입구에 탁 들어오면 초음파실을 바로 바로 만들어가지고 딱 배 아프다 하는 놈 걸로 다 해가 초음파하는 사람 아무도 그것만 하는 거예요. 초음파에가 내가 그 중환 경환 얼른 발라가지고 중환은 빨리빨리 하고 경환이 저 또 뭡니까 포로 수용소 민치로 <laughs> 그거 다 때려 엎고 맞지요? 예, 그렇죠. 제가 이제 레지던트 할 때 그때 동산병원 PK하고 레지던트 할 때 대구의 동산병원을 그 수련 그때 이제 로테이션 했거든요. 경북대학하고 또 계명대학 병원, 계명대학에 딱 가보고 놀라는 게 있어요. 뭐가 놀랬냐면 병원 입구에 탁 들어가면 제일 앞에 뭐가 있느냐 하면 제일 입구에 응급실이 있고 이쪽에 응급실 있고 응급실 바로 똑바로 가면 영상의학과가 있고 그 옆에는 2층에 병리과가 있네. 그렇게 응급실하고 영상의학과 같이 있어요. 그 다음에 해부병리과가 바로 2층에 있어요. 제일 좋은 건물에 제일 좋은 자리에 뭐냐 원장실 맞은편에 해부병리과가 있고 병원의 입구에 응급실이 있고 바로 옆에 영상의학과 있었어요. 그래 우리 경북대학은 안 그랬거든요. 영상의학과 저 구석에 있고 또 해부병리과는 저 의과대학에 있고. 아, 그래요. 아, 이게 맞다. 맞다. 이게 맞다. 병원의 제일 중심은 뭐냐? 바로 병원의 제일 중심은 뭐겠습니까? 영상의학과입니다. 영상의학과 제일 중요합니다. 병을 찾아야 될 거예요. 영상의학 바로 옆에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나는 늘 이야기합니다. 병원이 일류 병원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영상의학 선생님을 무조건 잘하는 사람을 스카우트해야 됩니다. 두 번째는 누구를 잘 쓸까요? 외과 선생님을, 좋은 외과 선생님을 스카우트해요. 영상의학과 외과가 빵빵하면 그 다음에 나머지 과는 다 따라합니다. 가령 내과가 좀 실력 없더라도 좀 물럭물럭 하다가 잘못해가지고 저 병을 더 키우면 외과가 다 해결해 주잖아요. 해결사가 딱 있잖아요. 그러면 내과가 환자를 안심하고 합니다. 전쟁을 하는데 육군이 보병의 전쟁하는데 저 뭡니까? 공군이 하늘은 다 하늘에 있는 비행기는 다 우리 비행기다. 뒤에 포병이 딱 기다리고 있다. 또 우리 병사가 만약에 병사고 자 우리 전쟁하러 왔는데 너희들 다치면 즉각 헬기가 와가지고 후송된다. 그러면 너 잘하면 나중에 두둑한 보상이 있다. 이래 되면 전쟁에 걱정할 필요가, 보급은 계속 오니까 마음껏 총알 마음껏 쏘고 먹는 거 마음껏 먹고 그렇게 전쟁. 결국은 영상의학과 일반의학과 잘하면 나머지 과는 저절로 잘합니다. 영상의학과 외과가 못하면 아무리 좋은 내과 의사를 스카우트 해봤자 그 내과에서는 손이 오그라들어가 그 뭐랍니까 중환자 오면 눈치 봐가면 다 쫓아 냅니다. 보내고 내가 있을 때 우리 병원에 심장외과가 이 카드 될지 모르겠지만 수술을 잘 못했어요. 그러니까 늘 유명한 쌤이지만 나이가 들어 수술을 해가지고 환자 뭐 mitral valve 뭐 replace 하면 환자 죽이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이제 우리 심장내과 환자 오면 옆에서 흉부외과 가는 야, 그 언제 빨리 보내라. 예, 해놓고 환자 보고 우리 병원에 수술하면 안 됩니다. <laughs> 빨리 저쪽에 동산병원에 빨리 가십시오. 야, 우리 수술하면 안 돼요. <laughs> 다 보내. 야, 환자가 어디 간다. 예, 서울 갔습니다. <laughs> 서울 가겠냐? 옆에 동산병원 쓰죠. <laughs> 그렇습니다. 외과가 못하면 내과가 손이 오므라듭니다. 예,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네. 자, 물 한 잔 드시고.